개발 부담금을 한 푼도 낼 수 없다는 최은순 씨와 최은순 씨 주장이 사실이라는 양평군 당시 군수와 어떤 대화가 이루어졌으며 어떻게 개발이 이루어졌는지 가상이지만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은순 씨 안녕하세요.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평군 공흥지구 개발의 전반적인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공흥지구 땅을 매입하기 시작한 것은 언제부터인가요?
2006년부터 땅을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들일 당시 땅은 어떤 상태였었나요?
제가 땅을 사들일 당시 대부분이 임야이거나 전답이었습니다.
전체가 임야나 전답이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땅 구입 자금은 어떻게 마련하셨나요?
은행에서 대출받고 우리 딸 건이가 8억을 투자받아서 샀습니다.
그럼 최은순 씨 개인 돈은 조금도 들지 않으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현행법상 전답을 사게 되면 농사를 짓거나 경작자를 구하셨을 텐데 그렇게 하셨나요?
돈 벌기도 바쁘고 돈 벌려면 이런저런 서류 위조도 해야 하고 위조된 서류로 투자도 받아야 하고 은행에서 돈도 빌려야 하고 정부로부터 돈도 받아내야 하는데 농사 지을 시간이 어디 있었겠어요? 농사는 한가한 사람들이나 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농사 지으려고 땅을 산 것이 아니거든요.
그럼 무슨 목적으로 땅을 사셨나요?
좋은 말로는 개발이라고 하고 흔히 하는 말로는 투기라고 하죠.
아, 그렇군요. 그럼 투기 목적으로 사셨다는 말씀인가요?
아다르고 어다른데요. 이왕이면 개발 목적으로 땅을 산 거로 하죠.
그러니까 투기 목적으로 땅을 구입하고 돈을 벌려는 최은순 씨에게 양평군이 도시개발이라는 포장지를 예쁘게 씌워준 거네요.
그렇죠. 양평군이 포장을 잘해준 덕에 제법 벌 수 있었답니다.
그렇게 포장까지 해줘가며 양평군이 얻는 이익이 뭘까요?
감옥에 가지 않고 국회의원이 되어서 사위 옆에 있잖아요.
아, 바로 이해했습니다.
보기보다 말귀를 잘 알아들으시네요.
칭찬 감사합니다. 다른 질문 하겠습니다. 농지법 위반으로 고발 당하지는 않으셨나요?
누구한테요?
양평군이 고발하지 않던가요?
호호호, 제 사위가 여주지청장이었는데 생각해보세요. 누가 나를 건드릴 수 있나요? 정치인은 선거 끝나면 선거법 위반이다 뭐다 문제가 많은데 오히려 나에게 잘 보여야 할 판 아닌가요? 실제로 양평군은 나에게 참 잘해주었답니다.
듣고 보니 그렇군요. 조사해보니 당시 양평군수이자 지금은 국민의힘 국회의원인 그분도 당시에 선거법 위반으로 두 번이나 고발되었었는데 모두 무혐의로 무사히 넘어갔더군요.
좋은 게 좋은 거죠. 인연이라는 게 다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LH에서 그 땅을 개발하려고 했을 때 놀라지 않으셨나요?
놀라기는 왜 놀래요? 전화 한 통 하니까 알아서 포기시키던데요.
양평군에 뭐라고 전화하셨는데요?
내가 직접 개발할 거니까 알아서 교통정리 잘하라고 말했죠.
개발된 땅에 LH가 개발하려고 양평군에 개발 허가를 냈을 때 양평군이 개발 허가를 내주지 않은 이유로 지주들이 반대한다고 했는데 LH에서 그 땅을 개발하겠다고 할 때 반대하셨나요?
전화만 한 통화했다니까요.
그 전화는 누구에게 한 겁니까? 담당 공무원에게 했나요?
아이고, 왜 이러십니까? 내가 수준이 있는데 일개 공무원에게 왜 전화를 해요?
그럼 누구와 통화를 하셨다는 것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건 영업 비밀이어서 안 되고요. 힌트를 드리자면요. 지금은 우리 사위 곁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에요.
양평군에서 LH공사 개발 신청을 불허하고 바로 개발 허가를 받으셨죠?
바로는 아니지요. 한 달 뒤에 개발 허가를 받았습니다.
개발한 땅 전체가 사실상 최은순 씨 소유였던데 사실입니까?
당연하죠. 다른 사람 땅이 포함되면 사업이 복잡해지거든요. 개발을 반대할 수도 있고 땅값을 비싸게 부를 수도 있고요. 관계자가 많아지면 돈도 많이 들고 뒷말도 많고.
개발 관련 서류를 보니까 시행사가 최은순 씨 가족 회사던데 맞습니까?
당연하죠. 내가 해야 돈이 적게 들고 이익을 모두 가져올 수 있죠.
건설 쪽에 전혀 경험이 없는 회사인데 양평군에서 시행사로 부적합하다고 허가를 반대하진 않았나요?
아까도 말했잖아요. 사위가 여주지청장으로 있고 군수가 밀어주라는데 누가 나를 반대하겠어요? 공무원들은 내가 양평군청에 들릴 때 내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했다니까요.
양평군에서는 건드릴 사람이 없었다. 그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래서 하는 말이지만 병원 사업도 양평에서 했어야 하는데 의정부에서 하는 바람에 일이 꼬여버렸어요.
의정부에서 사업하셔도 사위 정도 신분이면 뒤를 충분히 봐줄 수 있을 텐데요.
당연하죠. 그래서 나하고 법적으로 얽힌 사람들 다 잡아넣었잖아요.
다시 양평 공흥지구 개발건을 질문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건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개발하는 곳의 땅 주인도 최은순 씨고 땅을 개발하는 시행사도 최은순 씨가 맞죠?
100% 맞습니다.
양평군에서 개발 공고를 낼 때 이해관계를 나타내기 위해서 지주와 시행사와의 관계를 공개해야 하는데 이걸 누락했던데요.
그것은 양평군에 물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시행사인 최은순 씨 회사가 최은순 씨 땅을 매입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공시지가로 10억에서 13억 정도인 땅을 시행사가 매입하면서 최은순 씨 회사가 최은순 씨에게서 63억에 샀다고 되어 있던데 사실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왜 그렇게 높은 가격에 파셨는지 궁금하고요. 당시에 그 금액으로 매매 대금이 오고 간 증거는 있습니까?
개발 안 해보셨죠? 땅 매입금을 많이 잡아야 나중에 개발 이익금을 줄일 수 있고요. 이익금을 줄여야 개발 부담금을 안 내거나 조금 낼 수 있답니다.
개발 부담금을 줄이기 위해서 매입 단가를 올렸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건 그렇다고 하고요. 매매 대금이 오고 간 증거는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니, 이거 보세요. 내가 나한테 돈을 주고받는 것이 말이 되나요?
어쨌든 말이죠. 지주인 개인 최은순과 시행사인 최은순 씨 회사가 거래한 것이잖아요.
내가 그렇게 했다면 그것이 증거입니다.
아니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십니까?
기자님은 본인에게 돈을 주고받고 그러시나요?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지만 공흥지구 개발은 사정이 다르지 않은가요?
다른 질문 하시죠. 말꼬리 잡지 마시고요.
네, 그럼 다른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사업은 관청에서 정해준 시한이란 것이 있는데 특별한 사유 없이 이 사업 시한을 지키지 않거나 시한이 되었는데 시행사가 사업 시한 연장을 신청하지 않으면 사업이 취소되거나 사업을 중단시키는 것이 보통인데 사업 시한에 사업을 마치지 못했는데 연장 신청하지 않으셨죠?
네, 그렇습니다.
사업을 끝내지도 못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업 시한이 2년이 지나갈 때까지도 양평군에게서 어떤 지도나 명령을 받은 것이 없죠.
네, 그렇습니다.
사업 시한 연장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
네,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2년이 지나서 아무 조치도 안 하던 양평군은 갑자기 소급 적용이라며 사업 시한 연장을 해주었죠.
네, 그렇습니다.
가만히 있던 양평군이 왜 갑자기 사업 시한 연장을 해준 겁니까?
그걸 안 해주면 내가 분양을 못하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사업 시한도 지키지 못했고 연장 신청도 안 했는데 최은순 씨가 이제 분양을 해야 한다고 하자 분양에 필요한 결격 사유를 없애기 위해서 양평군이 알아서 처리를 다 해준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파트를 세우려면 임야와 전답을 평평하게 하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그 정도 땅을 평탄화하는 작업 비용이 15억 정도면 된다고 하던데 100억이 들었다고 되어 있던데 사실입니까?
아까 땅값 말씀드릴 때와 같은 경우로 보시면 돼요. 비용을 많이 부풀려야 이익금이 줄어들고 이익금이 줄어들어야 개발 부담금은 적게 내거나 안 낼 수 있는 거죠. 개발하는 민간 업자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작업이랍니다.
개발 부담금을 줄이기 위해 뻥튀기를 한 거다, 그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공흥지구 개발은 단위가 작아서 뻥튀기기가 쉽지 않았고요. 4, 500 정도 번 것 같은데 이런 거 몇 개 더 하려면 사위가 잘 돼야 할 텐데 걱정이에요.
4, 500억 원 정도 벌었다 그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뻥튀기를 한다 해도 양평군에서 모를 리가 없을 텐데 문제 삼지 않던가요?
어이가 없군요. 감히 누가 문제를 삼아요? 내가 돈을 못 벌어서 낼 것이 없다고 하니까 알았다고 내지 말라고 하더군요.
실제로는 돈을 많이 버셨잖아요.
당연히 많이 벌었죠. 투기로 돈 벌려고 2006년부터 땅을 사모은 건데 관청이 적극적으로 도와주기까지 했는데 그런데도 돈을 못 벌면 내가 등신이겠죠.
오늘 인터뷰를 정리하자면 이렇게 되는군요. 투기 목적으로 2006년부터 땅을 사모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양평군에서 도시개발이란 포장지를 씌워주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개발부담금 내지 않으려고 비용을 부풀려서 신고했다 그거죠.
네, 그렇습니다.
양평군에서 워낙 알아서 잘 협조해준 덕분에 돈을 많이 벌고도 개발 부담금은 안 내도 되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협조 잘해주신 분은 지금 사위 옆에서 일하는 국회의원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잘 협조해준 대가로 국회의원이 될 수 있도록 사위가 편의를 봐주었다.
정확히는 모르지만 인연이란 게 다 그런 거 아닐까요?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셔도 됩니다.
요즘 우리 딸 보고 왜 유세 현장의 모습을 안 보이냐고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요.
국민들이 궁금해하긴 하죠.
우리 줄리가, 아니 아니, 제가 말이 헛나왔습니다. 우리 건이가 수줍음이 많아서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양평 공흥지구 개발건에 대해 궁금TV가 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